있는 거죠.
네. 자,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겨보자 윤수형, 윤수형 화이팅, 어윤수 수장님 화이팅 외쳐주고 있거든요. 과연 그런 모습 나올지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칠 세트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빨간색 저그 진영 어윤수 선수예요. 수 어윤수 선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역습 보여줘야 돼요. 이에 맞서는 파란색 테란 이신형 선수입니다. INnoVation. 움직임이 정말 날카롭고요. 멀티태스킹 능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제가 어제 GSL 할 때도 그 얘기를 계속했잖아요. 기본기는 선수들 다 좋다고.
음,
근데 이제 대회 때 잘하는 선수는 그 기본기에 까다로움이 섞여 있다라고 말을 해드렸는데 이신형 선수가 지금 그 느낌이 너무 강해요.
음,
그냥 그 열 개, 열 가지의 플레이 중에 한두 가지가 까다롭다 이게 아니라 열 가지 중에 여덟, 아홉 개가 까다롭습니다.
네.
그래서 어윤수 선수가 그걸 못 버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사실 이 바니연구소도 저그가 그렇게 썩 달가워할 맵이 아닌데 그래도 이- 결국 하게 되었을 땐 내가 스코어상 유리하거나 아니면 딱히 모자랄 게 없을 정도가 되면 그냥 초반에 버린다라는 생각으로 가난한 빌드 안 쓰고 전진 병영 그냥 아예 그냥 그 의식하지 않고 부화장을 먼저 지는 그런 강단 있는 플레이도 가능한데 지금은 한 세트 한 세트가 너무 소중해지다 보니까 이제 테란의 올인이 너무 무서워졌어요.
이거 맹독충 올인도 할 수 있습니다.
음,
어윤수 선수 입장에서는.
네.
음,
지금 어차피 지금 이신형 선수가 하는 걸 보니까 사신 더블 하더라도 사신이 바로 달려오질 않는다.
음,
어, 지금 진짜 할 수 있죠. 지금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무난한 플레이를 되게 좋아해주고 있거든요.
음,
상대방이 뭐라던 간에 사신 더블 시작해서 저글링 돌려서 견제받는 것만 아니면 내가 원하는 투르선 타이밍, 그때부터 내가 주도권을 잡는다 라는 생각인데 지금 어
음.
음...
그쵸. 맹독충 올인 갑니다.
네, 자, 이번에 지금 분위기 한번 흐름을 한번 바꿔서,
좋은 작전이긴 해요. 원래 투려선이 투려선 빌드가 그 정말 밸런스도 잡혀있고 뭐 운영도 되고 올인도 되고 뭐든 되는 정말 그 밸런스가 잡힌 빌드예요.
나쁜 거 아니죠?
음,
정말 이거 하나만 할 줄 알아도 저그전 할 수 있는 빌드인데 약점은 딱 하나 있습니다.
음,
정찰이 될 때와 안 될 때의 편차가 엄청 큰 빌드예요.
음, 네,
정찰되면 다 막는데 정찰 안 되면 다 못 막아요.
음. 자, 이번에 지금 확장 공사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이신형 선수 저글링 내려옵니다. 맹독충 중지 이제 완성이 돼요.
이거 맹독충은 딱 한 다섯 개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보급고를 파괴하면서 뚫어버리는 빌드인데 지금 이신형 선수가 심시티가 나쁘지 않아요.
어,
되게 좋습니다.
음, 음,
근데 그나마 모른다라는 게
어, 모르, 모르고, 그리고 사신이 없으면 막기 좀 더 어려운 게,
음,
어 이거
지뢰로, 케이디에이 지뢰로 변수 이런 거 못 만들어요.
네,
이거 단언할 수 있겠는데요. 이신형 지겠습니다. 어윤수가 뚫을 것 같아요. 보급고 뚫자마자 저글링 난입하면 이신형 지금 해병 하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진짜 소화제가 돼야 됩니다. 그동안에 지금 쌓였던 거.
변수를 하나! 변수를 하나! 컨트롤!
예, 컨트롤.
컨트롤!
정말 뚫어뻥으로 가슴속 하늘 그냥 빵 뚫듯이
예, 뚫어야죠, 뚫어야죠.
정말, 윤수의 한 번은 이기자!
맹독충으로 지금
예.
유인유인! 보고 내려!
가서 이게
보고 내려!
자, 이게 빵
지금 저
<laughs>
먹다 막힌 그 가슴
지금 타이밍 저거 들거든요.
어!
수합할 때 저글링이
자,
들어가죠.
군수공장 쪽에다가 군수공장
과연! 안 돼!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요, 들어왔어요.
들어가야
제재 빵 뚫렸습니다.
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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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뚫었어요.